날로 높아지는 주택가격으로 인해 서울을 떠나 인천이나 경기로 거주지를 옮기는 탈서울화 현상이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인구이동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서울에서 인천이나 경기로 전입한 인구는 각각 사만 오천구백사십이 명과 이십칠만 구천삼백칠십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입 사유로는 직업, 가족, 주택, 교육, 주거환경, 자연환경, 기타 등 일곱 가지가 있었는데 이 중 일 위는 주택 문제였습니다. 서울에서 주택 문제로 인천으로 전입한 인구는 전체 전입인구의 삼십사 퍼센트, 같은 이유로 경기로 전입한 인구는 전체 전입인구의 삼십이 퍼센트로 이들을 합하면 총 십만 명에 달합니다. 이처럼 서울 거주자가 인천이나 경기로 이사가는 데는 이 높아진 주택 매매 가격이 가장 큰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부동산R 일일사 자료에 따르면 삼월 이 주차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천삼십구만 원, 전세가는 천구백십만 원입니다. 인천과 경기 아파트에 비해 매매가와 전세가 모두 두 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서울 집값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인천과 경기로 자리를 옮기는 탈서울화는 앞으로도 더 심해질 전망입니다. 이 때문에 서울 접근성이 좋고 집값이 저평가된 인천과 경기의 서울 접경 지역에 대한 관심은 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울의 집값이 원래 너무 비쌌기 때문에 옮겨간 것도 맞고 또 거기에 맞춰서 각각의 그런 인프라가 많이 개선되면서 그것도 또 몰린 것도 맞고 출퇴근할 수 있는 뭐 지하철이라든지 이런 광역철도의 인프라겠죠. 그런 것들이 어 생기는 곳에 이제 사람들이 더 관심을 갖겠죠.
뉴스토마토 송정은입니다.